본인 의지와는 상관없이 눈 깜빡임, 헛기침 등 돌발 행동을 하는 것을 틱장애라고 합니다. 오늘은 가장 심한 틱장애 형태인 투렛 증후군을 알아봅니다.
투렛 증후군 혹은 뚜렛 증후군이라고도 불리는 이 틱장애는 음성틱과 근육틱이 일 년 이상 같이 나타나는 것을 말합니다. 예를 들면 눈알을 돌리기도 하면서 이상한 소리도 같이 내는 것입니다. 틱장애 중에서 가장 심하고 예후도 안 좋다고 알려져 있지만 꼭 그렇지는 않습니다. 투렛 증후군이라고 하더라도 나이가 어리거나 증상이 약하고 동반질환이 없는 경우는 치료하면 충분히 좋아질 수 있습니다.
지난 이천구 년 만 육천여 명이던 틱장애 환자는 이천십삼 년 만 칠천여 명으로 오 년간 칠 점 팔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그중 음성틱과 운동틱이 병합된 투렛 증후군은 환자가 육천육백여 명으로 전체의 삼십사 점 칠 퍼센트를 차지했는데요.
투렛 증후군은 틱장애와 마찬가지로 뇌의 비정상적인 흥분이 주 원인입니다. 소아는 원래 양기가 많으므로 뇌의 흥분이 생기기 쉬워 틱장애가 잘 발생하는데 적절한 치료를 받지 않고 방치하면 투렛 증후군으로 진행될 수 있습니다. 일반적인 틱장애는 비교적 치료가 용이하여 성인기까지 가지 않지만 투렛 증후군으로 진행되면 성인기까지 지속되어 유전될 확률이 높아지므로 더욱 적극적인 치료가 필요합니다.
일시적인 틱장애는 치료가 필요 없지만 증상이 삼 주 이상 지속되면 치료가 필요한데요. 가장 심한 틱장애인 투렛 증후군은 강박증이나 에이디에이치디 같은 다른 정신질환을 함께 가지는 경우가 많아 주의해야 합니다.
틱장애와 뚜렛 증후군의 치료 방법은 동일합니다. 기본적으로 약물요법이 필요하고 경우에 따라서 생기능 자기조절법 혹은 다른 특수치료를 시행합니다. 다만 투렛 증후군은 증상이 발생한 지 오래되었고 증상 또한 다양하여 틱장애에 비해 치료의 난이도가 높은 편이나 나이가 많지 않으면 완치가 가능합니다. 가정에서는 틱 증상에 대해서 언급을 자제하고 투렛 증후군은 증상의 기복이 크므로 양육의 일관성을 유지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코만 킁킁대던 아이가 눈까지 실룩거린다면 투렛 증후군을 의심해야 합니다. 틱장애의 삼십 퍼센트는 성인기까지 만성으로 진행될 수 있습니다. 건강 삼육오였습니다.